mblock을 사용하기 위해서 웹에서 접속하는 방법, 그리고 또는 저희가 다운로드 받아 설치해 사용하는 게 더 좋은데요. 설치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 거는 제가 접속해서 웹브라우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할 수는 있고요. 그 대신에 하드웨어를 접속하게 되면 소프트웨어를 계속 다운받아야 되는, 매번 할 때마다 받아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주소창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ide.mblock.cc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이미 쳐봤기 때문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주소를 크게 보여드릴까요? 예, 보이시나요? ide.mblock.cc 이렇게 입력을 하면 접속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파일에 이 잡단계 있으니까 새로 만들기 이렇게 눌러서 하면 깨끗하게 바뀌죠? 예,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 자, 두 번째는 다운받아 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주소가 바뀝니다. 자, 여기서 mblock 이렇게 치면은 제가 이미 했었기 때문에 나오죠? 나가고, 예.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주소를 크게 보여드릴까요? 예, 이렇게. 이 주소는 제가 여러분이 클릭할 수 있게 카톡 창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적어 드리겠습니다. mblock.makeblock.com. 그 다음에 우리 쪽에는 이제 중국 문화권이 아니니까 영어로 나오죠. en-us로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다운로드 위에 mblock 쭉 보면은 다운로드가 있어요. 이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자, 다운로드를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웹 버전 아니고 여기 보면 mblock PC 버전, 그래서 현재 2020년 11월 6일이고 5.3.0이 현재 최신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또 업데이트 할 게 있으면 업데이트 하기 때문에 현재 최신 버전은 5.3.0이고요. 여기 보면 여러분이 만약에 쓰는 컴퓨터가 윈도우 컴퓨터면 Download for Windows, 애플 컴퓨터면은 Download for Mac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Download for Windows를 클릭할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이 브라우저는 뭐 요즘에는 구글 크롬이라든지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라든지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새 버전 브라우저를 쓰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동일하게 다운로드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 그거 신경 쓸 필요 없고 이렇게 다운로드 되면 맨 하단 부분에 이렇게 보이죠? 여기 다 끝나면 자, V5.3.0 이거를 클릭할게요.
예, 아직, 예. 자, <clears throat> 설치한다 나오죠? 그럼 이 앱이 디바이스 변경해서 허용하시겠습니까? 예. 설치를 하죠? <clears throat> 저 직접 지금 요 영상 위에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설치하거나 외부로 하는 과정은 여러분이 계속 그 소프트웨어, 이게 디지털 지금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많이 겪기 때문에 혹시 모르는 학생들은 이런 것들을 잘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해요. 왜냐면 다른 소프트웨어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꼭 따라 하시면 되고요. 이미 설치된 학생은 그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준비만 해주면 됩니다. 여기 잠깐 이거 한동안 보면은 모바일도 있어요. mblock 모바일, 안드로이드용, 그 다음에 애플폰용 둘 다 있기 때문에 그 얘기는 mBlock은 스마트폰에서 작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죠. 네, 그래서 일단 설치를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요게 나와요. 여러분 요게 CH341 요거는 뭘 위한 거냐면 아두이노 같은 거 사용하는 분한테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mBlock을 나중에 아두이노 연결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install을 눌러주면 돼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금방 설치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두이노가 호환 버전이 많거든요. 그 호환 버전. 그래서 요게 설치해 놓으면 유익합니다. 요거는 끝나면 X 누르고요. 자, 마침에서 mblock 실행하기 체크돼 있죠? 마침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mBlock이 뜨죠? 예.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해볼 거는 HaloCode라는 거 우리가 하게 될 텐데, HaloCode가 이렇게 여러분 추가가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HaloCode를 추가해서 여기 보면은 HaloCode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선택하고, 여러분이 이제 HaloCode를 계속 쓸 거면 여기 HaloCode 요걸 별표하시고요. 만약에 난 마이크로비트를 사용할 거야. 그럼 마이크로비트 요걸 체크해 놓으시면 계속 여기에 상시 뜨게 돼요. 그래서 저는 HaloCode 체크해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HaloCode가 들어왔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자, 여러분이 요거는 지우려면 요거 X 표시 넣으면 지워지고요. 나는 HaloCode를 이제 이 mblock에 연결해 사용하겠다. 연결하겠다. 이게 되게 중요한데 요거까지 하고 오늘 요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요 밑에 보면 연결 있죠? 요 연결을 꼭 해야만 돼요. 연결을 누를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여러분이 이제 HaloCode에 선을 꽂아서 USB로 PC 연결된 상태에서는 이렇게 뜹니다. 다시 볼까요? 어떤 상태냐면 여러분이 HaloCode에 거기 잭에 꽂아서 요거를 USB로 해서 컴퓨터에 연결해 놓은 상태라면 연결을 눌렀을 때 이렇게 포트가 떠요. 그래서 연결 이렇게 누르면 자, 연결 성공 이렇게 뜨고 이렇게 장치 연결 표시가 뜹니다. 이러면 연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는 코딩을 해서 HaloCode를 충분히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HaloCode를 사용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mblock을 웹페이지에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다운받아 설치하는 방법까지 봤고요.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좀 더 그 인공지능 기능을 사용하려면 여기를 눌러서 로그인 또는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 가능하면은 이 16세 미만인 경우에는 부모님 동의가 필요하다 하기 때문에 여기 할 때는 부모님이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로그인 해 놓으셔야 나중에 계속 업데이트되는 또 인공지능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로그인을 하셔서 가입하셔서 로그인 준비까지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강의 마칠게요.